웹사이트는 이렇게 컨텐츠 가득한 아이템을 타일을 배치하듯이 보기에 좋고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설계하고 배치합니다. 이러한 작업을 레이아웃이라 합니다. 여기서는 flexbox와 CSS grid 이 두 가지 레이아웃을 소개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제로 보기 쉬운 레이아웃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기 쉬운 레이아웃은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아웃을 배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사용자들이 웹사이트를 볼 때 어떤 패턴으로 보는지를 알면 배치하기 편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패턴이 있을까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표적으로 Z 법칙과 F 법칙이 있습니다. 이 두 법칙은 사용자들이 웹사이트를 보는 시선의 움직임에 대해 정리한 법칙입니다. Z 법칙은 시선이 왼쪽 위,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순서로 시선이 움직인다는 법칙이며 Z 모양을 그리며 움직인다고 해서 Z 법칙이라 합니다. 처음으로 방문하는 웹사이트나 이미지가 많은 웹사이트는 Z 법칙으로 전체적인 느낌을 파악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반면 F 법칙은 왼쪽 위에서 시작하는 것은 똑같은데 오른쪽으로 시선을 움직이면서 아래로 내려온다는 법칙이며 시선이 F 모양으로 움직인다고 해서 F 법칙이라 합니다. 여러 번 방문한 웹사이트 혹은 정보량이 많은 웹사이트에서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찾기 위해 이 법칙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시선의 흐름에 대한 이 두 법칙이 웹사이트의 레이아웃을 잡는 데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합니다. 아무렇게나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도에 따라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Z 법칙과 F 법칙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일까요? 사용자는 기본적으로 웹사이트를 화면 왼쪽 위에서부터 읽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용자가 웹사이트를 접속하면 제일 먼저 보기 시작하는 것이 왼쪽 위입니다. 따라서 제일 중요한 정보, 잘 보이게 하고 싶은 정보를 왼쪽 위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Z 법칙과 F 법칙에 따르면 왼쪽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시선이 점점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 시선을 생각해서 중요도에 따라 배치하는 것이 좋으며 우선순위가 낮을수록 오른쪽 아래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중요도에 따른 배치 순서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정보, 사용자들이 반드시 꼭 봤으면 하는 정보들이 있는데 이들을 눈에 확 들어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Z 법칙과 F 법칙을 생각해서 왼쪽 위에 배치하는 것도 좋지만 크기를 키우는 것만큼 확실한 건 없을 겁니다. 따라서 잘 보이게 하고 싶은 중요한 정보라면 상단에 크게 배치해서 눈에 확실하게 띄게 해주는 게 좋겠죠. 반면 중요하지 않은 정보는 면적을 작게 해서 배치해줍니다.
이렇게 보기 쉬운 레이아웃에 대한 것을 소개하고 난 후 레이아웃의 유형에 따라 참고하면 좋을 사이트를 몇 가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터넷에는 다양한 종류의 웹사이트가 있으니 자신이 만들고 싶은 레이아웃과 비슷한 사이트를 참고 삼아 본다면 좋겠죠. 이제 챕터 쓰리의 남은 두 소주제에서는 디폴트 CSS 리셋하기와 지금까지 챕터 삼에서 살펴본 CSS 속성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목록을 자주 사용하는 CSS 속성 목록으로 보여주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챕터 쓰리 CSS 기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에서 챕터 삼까지 웹사이트의 기본, 그리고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의 기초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챕터 사부터는 본격적으로 웹사이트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챕터부터 더블유비씨 카페라는 웹사이트를 차근차근 만들기 시작합니다. 우선 이 장에서는 full screen 웹사이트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Full screen 웹사이트를 만든다고 했는데 full screen이 뭔지를 알아야 full screen을 만든다고 할 수 있겠죠. 일단 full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full screen은 이미지 혹은 동영상 등을 메인으로 화면 전체에 꽉 채워 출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화면 전체 이미지나 동영상을 출력함으로 텍스트만으로 낼 수 없는 큰 임팩트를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보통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 처음에 들어왔을 때 보여주는 페이지를 이 레이아웃으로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full screen 하나로 메인 페이지를 구성하지만 만약에 메인 페이지에 추가적인 정보를 넣어주고 싶다면 스크롤을 했을 때 보일 수 있도록 아래쪽에 추가로 배치합니다. Full screen이 뭔지를 알았으면 구성 요소와 제작 흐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만들 full screen 레이아웃은 크게 로고, 내비게이션 메뉴, 캐치카피, 문장, 버튼, 배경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트에 따라 사용할 요소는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죠. 이 full screen의 페이지와 제작 흐름은 크게 네 단계입니다. 일 단계로 head 태그로 웹페이지 정보를 작성합니다. 다음으로 상단의 로고와 내비게이션 메뉴를 만듭니다. 삼 단계는 웹사이트 콘텐츠, 즉 캐치카피, 문장, 버튼을 만듭니다. 그리고 사 단계로 페이지 탭에 출력할 favicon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full screen의 전체적인 개념 및 제작 흐름에 대해 소개했고 다음 영상부터 만드는 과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